여러분, 미국 국방부가 깜짝 놀란 사건이 있었습니다. 2021년 한미연합훈련 중 우리 잠수함 한 척이 미 해군 이지스함의 탐지망을 완벽하게 뚫고 공격 위치까지 접근했습니다. 미군 측은 충격에 빠졌죠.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고 되물었습니다. 그 주인공이 바로 오늘 말씀드릴 대한민국의 자랑, 장보고-3 잠수함입니다. 1960년대 우리가 보리밥에 눈물 섞어 먹던 그 시절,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반세기 만에 우리나라가 미국, 러시아, 중국만 가지고 있던 기술로 세계를 깜짝 놀라게 만들 줄을요. 오늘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우리의 자존심 장보고-3 잠수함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가슴이 뜨거워지실 겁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누르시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대한민국의 힘을 세계에 알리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우리가 걸어온 길. 1953년 6.25 전쟁이 끝났을 때 우리에겐 변변한 군함 한 척 없었습니다. 미군이 물려준 낡은 배 몇 척으로 나라를 지켰죠. 그때 우리 국민들은 맨손으로 산업화를 일궜습니다. 쪽박 차고 중동으로 건너가 땀 흘리며 번 돈으로 나라를 일으켰습니다. 1990년대 우리는 독일에서 209급 잠수함을 도입했습니다. 하지만 핵심 기술은 주지 않았습니다. 너희는 아직 멀었어. 그게 선진국들이 우리를 보는 시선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민족이 그냥 물러서는 민족입니까? 절대 아니죠. 이제는 우리 손으로 만든다. 1990년대 중반 국방과학연구소는 야심찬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코드명 KSS3, 완전 자주 국산 잠수함 개발. 당시엔 많은 사람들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불가능해. 잠수함은 미국, 러시아, 유럽 선진국만 만드는 거야. 하지만 우리 기술자들은 달랐습니다. 밤낮 없이 연구실을 지켰고 겨울 찬바람 부는 조선소에서 손이 얼어붙어도 용접봉을 놓지 않았습니다. 어떤 연구원은 가족을 1년 넘게 못 본 채 개발에만 매달렸습니다. 여러분 중에 그 시절을 기억하시는 분 계신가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2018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2018년 9월 14일 대한민국 해군 역사에 길이 남을 날입니다. 거제도 대우조선해양 조선소, 태극기가 펄럭이는 가운데 거대한 철의 괴물이 바다로 미끄러져 들어갔습니다. 장보고-3 1번함, 도산 안창호함. 그 순간 현장에 있던 기술자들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20년 넘게 매달린 꿈이 현실이 된 것입니다. 우리나라 최초로 100% 국산 기술로 만든 3000톤급 잠수함이 탄생한 것입니다. 길이 83.5m, 폭 9.6m, 수중 배수량 3700톤. 숫자만 들으면 감이 안 오시죠? 쉽게 말씀드리면 아파트 25층 높이를 옆으로 뉘어놓은 크기입니다. 그 거대한 철덩어리가 물속에서 유령처럼 조용히 움직입니다. 50명의 승조원이 한 달 이상 바닷속에서 생활할 수 있습니다. 최대 잠항 깊이는 기밀이지만 일반 잠수함보다 훨씬 깊이 들어갑니다. 수압에도 끄떡없는 특수 강철로 만들어졌죠. 세계가 놀란 우리의 기술력. 여러분, 이 잠수함이 얼마나 대단한지 아십니까? 첫째, 세계에서 몇 안 되는 탄도미사일 발사 잠수함입니다. SLBM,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탑재했습니다. 이 기술은 미국, 러시아, 중국, 영국, 프랑스, 인도, 그리고 우리나라 딱 7개국만 가지고 있습니다. 수중 깊은 곳에서 미사일을 발사해 수천 킬로미터 밖의 목표물을 정확히 타격합니다. 북한의 도발에도 끄떡없는 확실한 억지력입니다. 둘째, 세계 최고 수준의 정숙성입니다. 잠수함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조용함입니다.
소리가 나는 순간 적에게 들킵니다. 장보고-3는 최첨단 소음 저감 기술로 바닷속에서 거의 소리가 안 납니다. 미 해군도 인정한 유령 잠수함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셋째, AIP 추진 시스템입니다. Air Independent Propulsion, 공기 불요 추진이라고 합니다. 보통 잠수함은 디젤 엔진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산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자주 수면 위로 올라와야 하죠. 하지만 장보고-3는 다릅니다. 연료전지로 전기를 만들어 움직입니다. 수면 위로 안 올라와도 2주 이상 작전이 가능합니다. 적이 우리를 찾으려 해도 어림없습니다. 우리 기술자들의 눈물겨운 이야기. 장보고-3를 만들기까지 얼마나 많은 희생이 있었는지 아십니까? 2000년대 초반 한 연구원은 설계도를 앞에 두고 3일을 밤새웠습니다. 잠수함 선체 강도 계산이 계속 틀렸던 것입니다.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생각했습니다. 내가 포기하면 우리 아들 세대도 외국 기술에 의존하겠구나. 그는 다시 계산기를 두드렸고 마침내 답을 찾았습니다. 그 계산이 오늘날 장보고-3의 튼튼한 선체가 되었습니다. 2010년 진해 해군기지 인근 공장. 추운 겨울 새벽 용접공들은 손이 얼어붙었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잠수함 선체는 1mm 오차도 허용되지 않습니다. 완벽한 용접이 승조원의 생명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한 용접공은 말했습니다. 이 안에 우리 아들 같은 젊은이들이 타고 나라를 지킬 겁니다. 단 한 군데도 허술하게 만들 수 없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분들 덕분에 오늘 평화를 누리고 계십니다. 댓글로 감사의 마음을 전해주세요. 세계가 인정한 대한민국. 2019년 인도네시아가 우리에게 요청했습니다. 우리도 장보고급 잠수함을 만들고 싶다. 기술 협력 계약을 맺었고 지금 인도네시아는 우리 기술로 잠수함을 건조하고 있습니다. 폴란드도 관심을 보였습니다. K9 자주포에 이어 우리 잠수함 기술까지 원하고 있습니다. 필리핀, 태국, 말레이시아도 줄을 서 있습니다. 1960년대 우리가 미국 원조로 겨우 먹고 살던 그 시절을 기억하십니까? 2025년 지금 우리는 세계에 기술을 팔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한강의 기적이 땅에서만 일어난 게 아닙니다. 바닷속에서도 일어났습니다. 장보고-3, 그 이상의 가치. 여러분, 이 잠수함의 이름이 왜 장보고인지 아십니까? 신라시대 장보고 대사는 당나라, 일본을 오가며 동아시아 해상무역을 장악했습니다. 바다의 왕이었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결코 작은 민족이 아니었습니다. 그 정신을 이어받아 21세기 대한민국은 다시 바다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장보고-3는 2번함, 3번함이 계속 진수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9척이 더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배치 2는 더욱 강력해집니다. 더 조용하고 더 오래 잠항하며 더 강력한 무장을 갖춥니다. 인공지능 전투체계, 무인 잠수정과의 연동, 리튬이온 배터리까지. 우리 기술은 계속 진화합니다. 구독 안 하셨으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소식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약한 나라가 아닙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1968년 1.1 사태 때 북한 무장공비가 청와대 코앞까지 침투했을 때 우리는 속수무책이었습니다. 1983년 아웅산 테러 때 우리는 보복할 힘이 없었습니다. 1999년 연평해전 때 우리 젊은 장병들이 희생되었습니다. 하지만 2025년 지금은 다릅니다. 바닷속 깊은 곳에 장보고-3가 있습니다. 누가 우리를 건드리면 어떻게 되는지 세계가 압니다.
이게 바로 억지력입니다. 강력한 무기는 전쟁을 위한 게 아니라 평화를 지키기 위한 겁니다. 우리 손자, 손녀들이 전쟁 없는 세상에서 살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런 기술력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자녀, 손자, 손녀에게도 이 영상을 보여주세요. 우리가 얼마나 자랑스러운 나라인지 알려주세요. 저는 오늘 이 영상을 만들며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기성세대가 보리밥 먹고 학교 다니던 그 시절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우리 아이들, 손주들이 세계 7대 강국의 무기를 만들어낼 줄을. 장보고-3는 단순한 잠수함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땀과 눈물, 그리고 자부심이 녹아있는 우리의 자화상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장보고-3에 대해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신가요? 우리나라 국방기술에 대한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주변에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소식을 가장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자랑스럽지 않으십니까? 저는 자랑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만세!